쭉 끝까지 보시고
아니, 저 완전 파악했어요.
둘, 셋. 네, 반갑습니다. 예, 또 오늘 뭐 배우는데 게스트 소개를 좀 드려야 되는데.
네. 소개해야 돼요, 이 사람들?
야, 칙칙하다, 칙칙해. 예.
치사하게 이런 걸로 웃기려고 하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뭐야 머리에는 그걸 또 빤스를 두르고 왔네? 뭐 어렵게 모셨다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두 분을.
멀리서 왔어요.
어디서?
울산에서.
아, 그건 네 사정이고. 근데 우리가 지금 몸을 쓰는 거에 있어서 전투력을 약간 체크가 안 된 상태잖아. 이미 많이 터트리고.
소문으로는 고등학교 통 출신이거든요.
아니, 미국에서 공부하지 않았어?
이렇게 잘 미국에서는 셔틀이었고.
운동신경에는 이 감을 좀 빨리 잡아요.
쭉.
이 새끼 뭐 통이 아니야? 너 운동신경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얘가 급하게 쪄서 그런데 얘 너 몇 킬로였었지 원래?
57, 8kg까지 나왔어요.
지금 몇 킬로인데?
지금 90kg요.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작년 이덜 이후면 두 배야 딱.
아, 그럼 뭐 어쨌든 운동신경 있는 스타일?
네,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얘 좀 있어.
네.
마이크.
오늘은 테니스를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선생님 한번 모셔보시죠. 안녕하세요.
와! 잘생기셨어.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포구에서 테니스 강사로 일하고 있는 김성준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난 궁금한 게 있는데 테니스 서브 넣을 때 왜 그런 기합을 넣는 거야?
뭐 기선제압도 있고요. 이제 기 모았다가 터트리는 것처럼 아! 이렇게 넣죠.
오, 근데 소리가
야, 방금 소리 들었냐?
섹시하다.
근데 목소리 얇은 사람들한테 불리한 거 아니에요, 너무?
저희 뭐 기본부터 배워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같은 거.
잡는 법부터 알려드려야죠.
네.
라켓을 다 내려놓고 그냥 줍듯이 집으면 됩니다.
이럴 거면 왜 내려놓으라고 하셨죠?
메인 손잡이가 위로 가지 않고 아래로 가도록.
아래?
그리고 왼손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핸드를 알려드릴 텐데 이제 라켓은 이렇게 떨구는 게 아니고 들어서, 예.
아, 무조건. 예.
다리 넓이는 어깨보다 반보 정도 넓게, 코가 11자가 아니라 바깥쪽으로 살짝 벌어지게.
아, 살짝.
그리고 자세는 낮춰줍니다. 상체는 그대로 일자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상체는 살짝 숙여주고, 내가 보고 있는 방향이 12시다.
네.
그러면 3시 방향으로 틀어줍니다.
셋이.
둘이라고 하면 왼발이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왼발이 앞으로 나와주시고, 그렇죠. 자, 셋 하면은 그대로
그리고
오.
스윙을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 꽁트를 하고 있어.
자, 이게 포핸드고, 자, 백핸드는 포핸드 그립을 잡아주시고
네.
네.
오른손을 약간 왼쪽으로 틀어주는 겁니다. 여기서 그대로 반대로 하나, 그렇죠. 발 나오고. <laughs> 많이 겹치시는데
누가 먼저 치냐 싸움인 것 같은데 이거?
그대로 똑같이 스윙하시면 돼요. 왼손으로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공을 쳐보도록 할까요?
예.
왜?
아, 빠졌어.
우와!
오오오오.
와. 야, 빠르다.
와.
와! 뒤에까지 봐야 되는 거니까 이건.
네, 이 정도.
우와!
자세 잡고 쭉
이 새끼 뭐 통이 아니야.
야, 통이라며, 통.
공 끝까지 보시고, 공 끝까지 보시고.
자, 둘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고기는 어떻게 잡는 거야?
어? 왠지 잘 칠 것 같은데, 니?
아, 운동신경 개꽝이다, 진짜.
그렇지.
아니 기본이 안 돼 있잖아 다.
아, 해봐요. 해봐.
기본부터 해야지.
항상 이러면 제일 못하던데.
어?
오!
아, 은근히 어디서 좀 배워왔다.
안 배웠어 진짜.
어?
오, 오, 진지해, 진지해, 진지하셔, 지금.
어?
오.
아, 이러면 또 한 시간 동안 잘난 척하는 거 들어야 되는데 또.
오케이.
그렇죠.
아, 여기서 제일 잘 치네.
오. 자, 할게요, 할게요.
야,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보이겠냐 공이? 아유 아유. 그럼 저희가 서브도 한번 배워봐야죠.
서브, 네.
와. 아니, 공이 그 순간이동을 하네.
와. 그럼 알려주세요, 구분 동작으로.
서브를 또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제 서브를 하게 될 경우에는 공을 잡고 올라간과 동시에 라켓이 같이 올라갑니다. 내려치는 개념이 아니라 올라가면서 치는 개념.
아, 한 명씩 그러면 공 없이 동작 한번 하죠.
네, 공, 네.
아, 나 진짜 보잘것없네.
그렇죠.
갑니다.
공 그렇게 오래 떠 있는다고? 같이 올라가네.
형, 공 이미 바닥에 떨어졌어요. 아, 깔끔하다.
그렇죠. 오.
아, 이거 건들질 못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
그래서 그래도 일단 공을 쳐보는 걸로.
왜 대가리에 테니스 공을 쓰고 온 거야? 아니야. 페이크 주기도 좋겠네.
그렇죠. 공 끝까지 보고, 공 끝까지 보고.
우리 왜 저만 좀 타이트해요? 왜 저만 타이트해요?
기술적이에요.
니도 모르는데? 이제 이게 경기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경기요.
다 배웠잖아요.
오늘은 2대2 대결을 할게요. 이거 래퍼팀 대 개그맨 팀 해가지고 무릎 꿇자 깔끔하게.
와, 좋다.
그러면 저희가 시합을 통해서 한번 진검승부를 해보죠.
시합으로 넘어가. 네. 그렇죠.
진 팀은 누워있으면 발로 밟고 지나가게 하죠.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넘어가시죠 그럼. 자, 저희가 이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한번 목 좀 축이시죠. 또 예, GS25에서 PPL 하고 있는 아메리카노인데 맛있죠?
네? 카페인을 충전했으니까 뭐 한번 대결해볼까요?
2대2로 한번 해보죠. 몇 점으로 해요? 저희 초보들?
7점이 가장 적당하죠.
7점?
네.
아, 그래도 7점 하시는 이유가 있잖아 또.
10점에서 5점, 5점으로. 있어요? 이유가?
여자친구분 오셔가지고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하고.
10점, 10점, 5점, 5점 나누는 거예요?
아,
오케이.
그치?
오케이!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돼요? 아, 잠깐만. 아, 진짜.
되지, 되지, 되지.
저렇게 같은 팀을 속이네, 자꾸.
2대 0.
그치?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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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오케이.
그렇지!
In, in, in.
인!
아웃.
그치?
오케이! 그렇지!
용진아! 좋아!
오케이.
아!
스태프분들 표정이 빨리 끝나길 바라고 있어, 지금.
이제 용진님 서브.
끝내, 끝내.
자!
아웃이야!
아! 아, 왜 세게 들어가냐?
래퍼팀 승리.
진짜? 아.
누우세요. 둘 다, 둘 일자로 누워야지.
아,
이거 진짜 해요?
어디야? 네 안에 뭐 있어? 야, 너 그 아이젠 껴야지.
괜찮아요? 밟는 맛이 있네.
너 이.
저희가 졌어요. 개그맨 대 래퍼.
그렇게 잘한 줄 알더니.
이번엔 그래가지고 그냥 개인전 한번 하죠. 나랑 뱃사공이랑 한번 하고 정수랑 이호랑 해가지고 개인전 한번 해서 진 사람이 뭐 이긴 사람이 시키는 거 하나씩 하기.
아,
나랑 뱃사공 그것만 할게요. 그 인스타그램에 사진 박제하는 거.
우리는 제이호가 낚시 좋아하니까 낚싯대에 잡힌 물고기 연기하는 걸로.
<laughs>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웃통 벗고, 웃통 벗고 제이호의 물고기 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가 이기면 시작. 야, 매서웠다 방금.
그렇지. 오, 씨. 오, 씨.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 아까랑 달라.
야, 제이호.
제이호! 오케이!
오,
오.
제이호!
오,
오!
저희 시간 없어요. 금방 끝낼게요.
오.
오, 이거 됐다.
아예 볼품 없었다. 아예 볼품 없었어. 빠져, 빠져, 빠져.
테니스 빅매치 이용진 뱃사공!
와카와와 거꾸까.
이거 뭐야? 오! 안 들어갈 줄 알았지?
서브는 안 돼, 솔직히. 아, 서브를 쿠션으로 하는 건 아니죠.
형 안 들어갈 줄 알았어.
아니, 서브를 쿠션으로 하는 거죠.
아이.
그럼 나 서브 이렇게 하지.
제대로 시작.
서브는 이거 없어요?
네.
서브는 위에 맞으면 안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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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씨. 그렇게 호들갑 떨었는데.
자, 어려운 실수를 합니다. 모자를 벗었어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나 뭐야.
오케이.
2대 0.
안 돼, 안 돼, 안 돼. 서브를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서브 하나 줘? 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거저로 하나 줄까? 오! <laughs> 하나 줬어. 오케이, 오케이.
툭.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툭.
오!
방금도 네트인데.
오! 오!
오케이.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납니다.
자, 5대 3 이용진님 승리.
경기 있었는데 저랑 뱃사공의 경기는 제가 이겼고 정수랑 제이호 경기는 제이호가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굴욕 사진은 이따 뒤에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고 번외 경기로 선생님이랑 저희랑 한번 4대1 경기 한번 해보는 거 어떨지 한번.
선생님 왼손으로 치지 않는 이상은
저 왼손으로 칠까요, 그러면?
왼손에 깽깽발 어때요?
저도.
깽발은 좀
아니, 두 손으로 하고 깽깽이만 하자. 그래도 우리가
깽깽이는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힘들 텐데 이거.
<laughs>
선생님, 그 서브를 좀 매너 있게 해주세요.
자, 준비 서브 넣을게요. 시작.
오케이, 마이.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야, 근데 야, 선생님 맞냐? 당황하는 거? <laughs> 당황하는 거 맞냐 이러고? 외치라고, my라고.
나다.
오케이.
자, 2대 0.
아하.
형님.
My.
좋아!
오.
오케이! 짧게 주는 거 좋았지?
굉장히 멀게 느끼셨죠, 지금?
라켓이 안다.
야, 나 무슨 전 뒤집는 줄 알았어.
제이호, 제이호!
그렇지!
이걸로 이기면 되게 그림 좋긴 하겠다.
야, 제목 자체가 못 배운 놈들인데 뭐. 잘 어울리지 뭐. 마이. 오케이.
자!
살살, 살살.
진짜 어렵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안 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그 선생님이랑 이렇게 핸디캡 있는 경기인데도 못 이기는 건 못 이기네요. 네. 근데 뭔가 계속 배우면 매력이 있을 것 같은 너무 그런 운동이니까 좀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응.
오늘 한번 해보니까 잘하고 싶어졌어요.
저도 오늘 우리 못 배운 놈들 출연진 분들이랑 같이 테니스 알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재밌게 잘 테니스 쳤습니다.
아, 근데 좀 궁금한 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테니스를 이렇게 막 빡세게 이렇게 쳤잖아. 어디서 그렇게 머리를 해야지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아무튼 오늘 선생님 덕분에 너무 테니스 재밌게 좀 접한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무리를 삼행시로.
아, 테니스?
삼행시, 삼행시.
예.
알겠습니다.
운을 띄워드릴까요?
그럼 띄워주시죠, 감독님이. 테니스. 니들은 배우면 안 돼.
스.
씨발 새끼.
못 배운 놈들.
무릎 꿇고 뭐 모자 벗고 안경 벗고.
이건 사람들이 정말 혐오해. 눈을 감게 해주세요.
안 돼.
눈을 감을 수 있죠. 제 눈이니까.
<laughs> 연엄마.
잡아서 회 뜨는 것까지 하자.
아니, 벌칙인데 왜 이렇게 의욕이 넘치는 거야?
야, 사람이 좀 벌칙을 하기 싫어해야 되잖아. 근데 이 새끼는 벌칙을 지금 기회라고 생각을 하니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못배운놈들.
대표랑 콜라보를 했는데, 이거 콜라보를 했네, 지금.
근데 선생님 카메라로 찍었어.